멍멍이 잡으러 가실 분, 막 자기가 막 딜량 같은 것들, 어? 막 내뿜고 싶은데 어디서 내뿜지 못한다 하면은 제 파티에 딱 들어오시면 됩니다. 자, 최소 십이 심연무 이상. 어, 방장은 십일 혼백이어서 상관없음. 죄송합니다. 너무 싸가지가 없네 이거. 룸마? 룸마는 좀 아니지 않나? 난 물공인데? 아, 근데 레버가 물마공 시너지이긴 한데 일단은 들어오는 것도 보고서 한번 결정해볼게요. 제가 막, 막 캐리할 수 있는 그런 스펙이 아니라서 저는. 어, 리버 물공 좋아요. 어, 가시죠. 이 위 분도 가시죠. 물공 스트 가실 분. 뭐야 이거. 안녕하세요. 오, 십이 시험 부분에? 뭐 알아서 다 하시겠지. 네? 백육십만이요? 백육십만이면 못 가잖아요. 백육십만이면 못 가잖아. 아, 갈 수 있나? 아, 백오십만이구나. 멍멍이는. 근데 시너지가 없잖아. 나임은. 나임은 시너지가 없는데? 갈 수 있는데 나임은 시너지가 없잖아. 노킬 셀레? 아, 맞다. 노킬. 노킬 구합니다. 구했네요. 노킬 구했습니다. <laughs> 삼자 품어요? 퓨볼, 퓨볼 하려고요? 퓨볼 못생기지 않았냐고? 다른 캐릭터 보면 더 말 안 나오실 텐데. <laughs> 퓨볼 괜찮던데 난? 그런 거 보면 레이븐 자체가 말해보세요 이직님. 예, 그 뒤에 말해보세요. 네, 말해보세요. 이직님 말해보세요. 그 뒤에 이, 이으세요. 말하라고. 레이븐 자체 뭐요? 지금 비하하는 거예요 지금? 아무리 아무리 내 캐릭터가, 어? 우리 캐릭터가 레이븐이 캐릭터가, 어? 색, 새까맣다고, 어? 코디하기 힘들지 않나요? 오케이, 그럼 인정할게요.
어, 엠소 좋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셀레고 해야 되는데, 효율적으로 따지면. 효율적으로 따지면은 그 셀레 가야 되는데, 근데 아, 버프 지울 사람이 없네. 셀레 없이 도전? <laughs> 나 <laughs> 코크. 아, 코크 데리고 가자. 코크가 효율적이다, 훨씬 더. 코크나 아니면 셀레. 로아. 로아 당첨. <laughs> 죄송해요. 어, 시너지로, 시너지로서는 이게 좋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신청 넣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자, 출발할게요. 자, 왼쪽은 접니다. 누울게요. <laughs> 죄송. <laughs> 오, 오른쪽이요. 저기요. <laughs> 나와, 나와 재밌어 보인다. 나와 재밌어 보이는데 근데 하고 싶지 않네. 안 가야지. 지금 비하하시는 거예요? 화장이 레이븐이라서 갑시다. 아, 피해망상 있는 것 같아 요즘. 아, 이거 하고 심연부 해야 되네. 아, 심연부래. 심연 가야 되네. 아, 란레이드. 아, 왜 이렇게 귀찮냐. 끝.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한번 해볼까? 내추럴? 내추럴 해볼까? <laughs> 민초다, 씨. 마음에 드는데? 근데 사용은 안 할 거야. 아, 왔다. 확실히 빠르긴 해. 레버 닉스가 거의 란레이드 최고 조합 아니에요? 닉스, 노킬 닉스 무조건 하고, 사신 레버 무조건 데리고 간다고 들었는데. 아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. 물팟이 일본의 스펙이 다 십이 심연무라서, 응? 십이 강 장갑까지 있네. 응? 나인분도 십이 심연이시고, 어? 거기다가 닉스? 닉스의 반깍? 반깍도 있고, 어? 아, 제람 좀 해볼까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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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일 전은 그냥 가, 가게 해주세요. 제발.
저 이, 이 여기 지금 방송 중에서 술리 따신 분 있다. 손 거수해, 거수해주세요. 누구 있어요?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이제 엘소드에서 뭐해요? 술리 땄으니까 이제 뭐해요? 뭐 하는지 좀 궁금해서요. 애들 친구 땄으니까 뭐예요 이제? 술리 이 회차요. 아니 그거는 <laughs> 그거는 좀 <laughs> 마로 뺑뺑 다시 초상행. 와, 진짜 반복이다 진짜. 아니 뭘 컨텐츠라도 보여줘. 아 옛날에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진짜 템이 엄청 좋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그 헤네리 시공 도전했거든요. 헤네리 시공 이걸로 막 쿨타임 줄여서 뭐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캐릭발이 따, 캐릭발이 좀 탔지만은 그래도 이러면서 놀았거든요. 그 쿨타임 줄이면서 하는 그런 재미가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이제 헤네리 시공이 너무 너무 쉬워가지고 뭐 로쏘 도전으로 나온다고 하긴 하는데 그, 그게 그거 나온 것만으로도 어디냐. 그걸로 좀 즐기시면 좋겠네. 이렇게 이렇게 멀리 이렇게 멀리서 카타콤 딜러들 먼저 먹이게 만들자. 팔 분? 아, 이, 이 패턴 너무 쉽지. <laughs> 아! 어, 안 돼! 살아! 닉스님 살아주세요! 아우, 씨. 아, 됐다. 와. 우와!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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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됐다. 완벽해. 됐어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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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
아, 깼다, 씨. 이 더러운 거, 씨. 어? 어? 아니죠? 아. 하... 수고하셨습니다. 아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. 진짜, 진짜 수고하셨습니다. 아. 내가 너무, 너무 똥 쌌다. 아, 진짜. 자, 남은 마판 분들, 예, 수고도 하시고. 아, 그래도 깼네요. 이십일 절은, 자, 이십일 절은 좀, 죄송합니다. 미리 죄송합니다. 이십일 절은 먼저 빨리 가겠습니다. 아, 이거, 이런, 이런 거 보여주려는 게 아니었는데. 아. 어우, 씨, 이거 불편해. 아, 이거, 아, 그거 참, 이거, 이거, 이거 보면은 좀 배 아파할 텐데. 에이, 아파. 야, 씨.